문제를 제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나서야지 동면 면민들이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데 대해서 너무 미안하다. 이건 우리 화순의 문제지 청풍이고 도암이고 이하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동북에 가서 가수리 보십시오. 한천, 가암리, 그리고 한천에 지금 상황이 있던 그 상황에 가보면 정말 너무너무 심각합니다. 그리고 다행인 것은 우리 화순만 이번에 폐광이 된 게 아니고 우리는 작년에 폐광이 됐지만 올해 강원도 태백이나 삼척이 폐광이 됩니다. 그래서 삼 년간에 폐광이 되면 이분들하고 연대해서 정말 그 탄광수에 들어있는 폐기물 전부 걷어내고, 그리고 그 광구를 앞으로 이제 이용을 해서 우리가 미래 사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게 결정되고 나면 물을 어디까지 채울 것인가, 또 이 물이 아니면 앞으로 화순천이 유지가 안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우리 군에서 해나갈 것입니다. 제가 기획재정부, 산업자원부, 그 다음에 국회 예산결산위원장 이렇게 쭉 만나고 다니면서 느낀 점입니다. 여러분들이 뽑아준 군의원, 도의원, 군수, 국회의원이 여러분을 대변하는 거예요. 제가 올라갈 때마다 신정훈 우리 국회의원 만나서 부처 방문하고 예산 세우고 투쟁하고 이런 걸 쭉 해오면서 저 같으면 국회의원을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역구에 이렇게 와서 지역구 활동도 중요하지만은 국회 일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 나는 국회의원을 허락해도 못하겠다. 그 정도로 이렇게 빡빡하게 돌아가면 불구하고 이번 저희들이 광업소에 관련해서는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정부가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계획을 군에서 세운 게 오천육백사십삼억이라는 예산을 앞으로 화순광업소를 복구해서 개발하겠다고 계획서를 냈습니다. 이게 이것이 정부에서 반영을 해줘야 되는데 예비 타당성 조사 거기에 선정은 됐어요.
이건 우리 문제가 아니고 화순광업소는 오천육백사십삼억으로 하고 또 태백이나 삼척은 또 다릅니다. 그 중에서 팔백칠십억을 국비로 지원하도록 했어요. 근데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팔백칠십억 원이 앞으로 국가에서 지원해주고 또 민자를 유치해서 오천육백사십삼억을 계획을 가지고 화순 탄광을 개발해서 후손들에게 정말 좋은 문화관광 자원으로 만들어서 소득 사업으로 연계되고자 계획을 세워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정부에서 우리가 토지 매입비를 오백이십억을 요구했습니다. 토지 매입비를 안 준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 문제도 우리가 토지 매입비를 우리 군에서 매입해서 개발한다고 불가능하죠. 그래서 앞으로 토지 매입비도 국가가 그동안에 백십팔 년간 돈을 벌었으면 지역에 환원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이 우선 광구에 물을 채울 것이 아니고 안에 있는 것을 걷어내고 그리고 광구를 어디까지 활용할 것인가, 거기에 따르는 어, 활용 계획을 하기 위한 타 용역비를 저희들이 이번에 오억을 확보를 했어요. 거기에 사실 서삼석 국회의원 예결위원장, 신정훈 의원, 그 다음에 국민의힘 쪽에 그 간사 만나가지고 그분들이 정말 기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치라는 것은 그래 논리가 그렇더라고요. 우리는 우리 하성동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하고 군수가 같이 살림을 이렇게 군살림을 해나가는데 도 예산은 우리 유기준 의원한테 좀 가져라 하고 국비나 이런 것들은 국회의원이 하는 것이지 우리가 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그만큼 열심히 노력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관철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서명도 하고 투쟁도 하고 해서 끝까지 이 관철될 때까지 하겠다. 그런데 지금 현재 한 달 이상을 동면 면민 여러분들께서 이 추운 날 고생하시는 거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이제 저희들이 서명 끝났으니까 내일 모레 올라가서 서명운동 갖다 주고 이것이 관철 안 되면 우리가 끝까지 투쟁하겠다 의지를 보여주고 우리 군에서는 행정력을 동원해서 앞으로 우리 군과 그리고 의회 그리고 신정훈 의원하고 이제 우리 여러분이 뽑아준 선출직 공무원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군하고 신정훈 의원하고 유기적으로 이렇게 의견을 교감하고 정부 부처도 방문하고 또 우리 군의회 의원들하고 힘을 합치고 또 폐광대책위원회 위원들하고도 힘을 합쳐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생을 그만하시고 우리가 대신 앞으로 나서서 우리 군의 도의회 군수 그 다음에 신정훈 국회의원과 함께 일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까? 저는 저도 나이를 많이 먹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사람은 저는 백 세니까 백 년 살다 갑니다. 그러나 우리 후손들은 계속 이어져야 되거든요. 후손들에게 나중에 정말 좋은 이야기 그리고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현재 특히 이렇게 정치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앞으로 군수직을 걸고라도 이건 반드시 관철해야 된다고 저는 마음 먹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 계신 우리 의원님들과 신정훈 국회의원과 함께 이 화순 탄광 문제는 여러분 뜻이 반드시 관철되도록 노력하겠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